완벽한 에듀타운의 완성. 교육, 의료, 쇼핑, 문화, 공원. 충청 최고의 지리적 입지 조건을 갖춘 천안 불당동. 이제는 상품에 집중할 때입니다. 주거환경 개선과 내 집의 가치를 높이는 리모델링 사업으로 미래 십 년이 든든해집니다. 우리 단지의 입지 조건은 로컬과 그 문화를 누릴 수 있는 충청권 최고의 입지 조건입니다. 도보 가능 거리에 천안시청, 이백여 개 이상의 밀집 학원가, 종합병원 및 각종 병원들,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불당 먹자골목과 핵심 상권, 영화관 두 곳, 천변공원 및 유적공원, 케이티엑스 역사 및 전철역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천안 최고의 명문 불당학군의 중심으로 불당초, 불당중, 월봉고를 모두 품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시행 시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하면 유초중고를 다 품은 완벽한 에듀타운이 완성됩니다. 천안 불당동 대동 다숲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은 이십여 년의 건축 기술력과 경험을 갖춘 다면 이엔씨 건축사 사무소가 주관합니다. 리모델링이 되면 용적률은 이백구 점 일일 퍼센트에서 이백구십구 점 삼일 퍼센트로 구십 점 일구 퍼센트 증가, 지상 삼 점 사만 제곱미터, 지하 사 점 사만 제곱미터의 면적이 늘어나며 세대수 백삼 세대, 주차대수 칠백구십오 대에서 천백칠십삼 대로 대규모 확장됩니다. 단지는 화려하고 품격 있는 문주로를 시작으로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녹지 공간 등 오감을 자극하는 세심한 설계로 사계절 힐링의 시간을 선사합니다. 완공 시점인 육, 칠 년 후에는 최신 건축 트렌드를 반영한 불당동 최고의 신축 아파트가 되어 그 시점 즈음에는 준공된 지 십이 년이 넘어 구축이 될 신불당의 타 아파트들을 능가하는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대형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하여 유초중고를 모두 품은 천안 유일의 완벽한 에듀타운. 지상에는 놀라울 정도로 다양하고 아름다운 공원과 놀이터에 아이들이 맘껏 뛰놀고 널찍하고 깨끗한 지하주차장은 전세대 직접 연결된 엘리베이터로 안전하게 댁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육십 대의 전기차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주차 유도 및 엘이디 디밍 시스템을 적용해 늘 한적하고 스트레스 없는 주차가 가능해집니다.
단지 내 골프 연습장, 헬스클럽과 지엑스, 사우나, 스터디 카페 등 다양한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로 삶의 질은 높아질 것이며 보육실과 돌봄센터가 갖춰집니다. 신축 별동 꼭대기의 스카이 라운지에서는 천안 시내의 아름다운 파노라마 view를 감상하며 커피와 함께 담소를 나누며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진 자산가치와 더불어 여러분의 자존감과 자부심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내부 역시 공간 확장 및 수납 강화는 물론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다시 태어납니다. 현재 이십팔 평형은 삼십오 평형대로 실사용 면적 삼십사 점 일팔 제곱미터, 전용 면적 십사 점 구육 제곱미터가 증가하며 삼십이 평형은 사십 평대로 실사용 면적 삼십오 점 팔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십육 점 구팔 제곱미터 증가합니다. 또한 칠십사 에이 삼십일 세대, 칠십삼 비 칠 세대, 백십오 형 이십팔 세대를 더해 신규 육십육 세대를 추가 공급하며 기존형 역시 세대수를 늘려 모두 백삼 세대가 확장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불당대동다숲 입주민 여러분. 대동다숲 백팔 동에 거주하고 있는 리모델링 추진위원장 박규동입니다. 저희 대동다숲은 천안에서 가장 좋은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천안 최고 불당 학군의 명문 초, 중, 고를 저희는 모두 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옆 신불당 아파트들에 비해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 신축에 비해 여러모로 불편한 낡은 구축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희가 리모델링 사업 추진을 통해 약 칠 년 뒤 신축 아파트로 재탄생하게 되면 십삼 년 차가 되는 신불당 아파트들을 능가하는 최신 트렌드의 멋진 신축 아파트로 재탄생하게 되며 모든 편의시설과 아름다운 공원들이 어우러진 천안 최고의 명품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하루빨리 대동다숲 리모델링 주택조합원이 되어주셔서 저희 아파트의 밝은 미래를 활짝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유주분들의 적극 참여가 이루어진다면 조합원 세대당 예상 평균 분담금은 평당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내외로 예상합니다. 신규 분양가가 평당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 안팎으로 책정됨에 따라 기존 소유주들의 분담금은 더 줄어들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당동 최고의 아파트라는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아 완벽한 일상 속 자부심을 누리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리모델링 사업으로 지키고 키울 기회입니다. 소유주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